네, 오늘이 부부의 날이라고 합니다. 삶이 고되고 힘들어도 사랑했기에 부부가 됐고 좋아하기에 같이 살고 있습니다. 첫 곡에 부활의 사랑토 들으면서 구리광장 출발합니다.
나를 가만히 닫아주는 너 유능한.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요일 2시에 구리광장 여람구 인사드립니다. 수요일 2시에 구리광장은 매주 수요일 2시부터 3시까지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그리고 구리시 전 지역에 있는 상점, 점포, 맛집, 멋집을 소개하고 구리시 지역 소식을 전달하는 구리 소식, 그리고 구리시에서 좋은 일들을 많이 하는 봉사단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바랍니다. 네, 노래 몇 곡 듣고 첫 코너 구리 소식 진행하겠습니다. MC 더 맥스의 사랑의 시, 임재범의 고해, 그리고 신승호의 서시 듣겠습니다.
한참을 알코했죠. 사랑한단 뜻이에요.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감히 제가 감히 그녀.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 너와 내가 있던 그 언덕 풍경 속에 아주 키 작은 그 말.
네, 신승호의 서시, 임재범의 고해, 그리고 MC 더 맥스의 사랑의 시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첫 코너 구리 소식 진행하겠습니다. 네, 2014년도 개별 공동주택가격 열람 및 이의신청서 제출 안내입니다. 열람 및 이의신청서 제출 기한은 5월 29일까지이며 열람 대상은 관내 개별주택, 단독 다가구, 공동주택, 아파트 다세대 연립주택입니다.
열람 대상자는 주택 소유자 및 법률상 이해관계인, 열람민 이의신청서 제출 장소는 공동주택, 국토교통부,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 한국감정원 동부점, 구리시청 세무과, 재산세팀, 동주민센터 민원실이고, 개별주택, 구리시청 세무과, 재산세팀, 동주민센터 민원실, 문의는 구리시청 세무과 031-550-2092번입니다. 네, 노래 세 곡 듣고 우리 동네 맛집 멋집 소개하는 코너 진행하겠습니다. M2M의 세 글자, 신성우의 사랑은 왜, 김정민의 슬픈 언약식 듣겠습니다.
하루라도 좋겠어. 널 잊고 살 수만 있다면 쉴 새 없는 눈물을 잠근 채 날 그리는
세상에 살아오는 동안에 몇 번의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너를 내게 주려고 날 혼자 둔 거야. 내 삶은 지금껏 나에게.
네, 김정민의 슬픈 언약식, 신성우의 사랑은 왜, 그리고 M2M의 세 글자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할 맛집은 밀알교회 앞 킹콩 바베큐 치킨입니다. 네, 킹콩 바베큐 치킨은 대리만숲 사거리에서 구리여고 방면 밀알교회 지나 365 할인마트 앞에 위치하고 있으며 10일 전에 새로 오픈한 바베큐 치킨집입니다. 오픈 기념으로 생맥주를 오픈 첫날부터 일주일간 100원에 판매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간 500원에 판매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생맥주 한 잔에 1,000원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1,500원에 판매한다고 합니다. 값이 더 오르기 전에 생맥주에 치킨 한 잔 드시러 가세요. 맥주값도 싸지만 치킨 맛은 정말 정말 맛있다고 합니다. 밀알교회 지나 구리여고 못 가서 킹콩 바베큐 치킨입니다.
네, 노래 세 곡 듣고 우리 지역에서 좋은 일 많이 하는 봉사단체 소개하겠습니다. 김종국의 제자리 걸음, 시아의 사랑의 인사, 그리고 MC 더 맥스의 행복하지 말아요 듣겠습니다.
죽도록 힘겨워도 몸서리치게 외로워도 너를 그리워하지 않는 게
비 내리는 거리를 좋아했었죠. 우산 없이 나와 함께 걸었죠. 다시 내리는 비에 그대 생각나.
이 세상엔 이별이 많은지 왜 사랑이 힘든 건지 난 궁금했었죠. 난
네, MC 더 맥스의 행복하지 말아요, 시아의 사랑의 인사, 그리고 김종국의 제자리 걸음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할 봉사단체는 구리시 교통봉사대입니다. 구리시 교통봉사대. 구리시 교통봉사대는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 361의 44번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설립 목적은 지역사회 발전 및 교통질서 확립, 단체 연혁은 1991년 5월 17일 구리시청 주관으로 창설했으며 2007년 1월 24일 비영리 민간단체 등록 인가했습니다. 인력 현황은 대표자 황영규, 직원수 21명, 회원수 68명입니다. 2013년 주요 사업으로는 교통정리활동, 유채꽃 축제, 코스모스 축제, 시민의 날 등 지역행사 교통정리, 교통혼잡지역 주정차 계도, 지도활동, 교통질서 문화확립 캠페인, 장애인 수험생 무료수송, 분실물 습득 신고센터 운영, 결식아동 도시락 배달, 불우이웃 난방비 전달식 및 생필품 지원, 김장 담그기 재료 지원, 민방위 훈련 지원, 교통사고 피해가정 돕기 희망봉사단 운영.
2014년 주요 사업 계획으로는 교통정리 활동, 교통혼잡지역 주정차 계도지도 활동, 교통질서 문화 확립, 교통 캠페인, 장애인 수험생 무료 수송, 분실물 습득 신고센터 매일 운영, 독거 어르신 온천 봄나들이 개최, 결식아동 도시락 배달, 불우이웃 난방비 전달식 및 생필품 지원, 김장 담그기 재료 지원, 민방위 훈련 지원, 교통 캠페인 결의대회, 교통사고 피해가정 돕기 희망봉사단 운영. 네, 궁금한 점은 전화 031-566-4900으로 연락 바랍니다. 네, 구리시장 상인 여러분, 그리고 구리시민 여러분, 오늘은 부부의 날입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사랑하는 아내에게 그리고 사랑하는 남편에게 따뜻한 사랑의 마음을 표현하는 건 어떨까요? 네, 끝곡으로 해바라기의 사랑으로 들으면서 수요일 2시에 구리광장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